여러분들을 만난 것 자체가 성공한 삶이 아닐까요? <gasps> 어머! 이거 고백이 있니? 근데 왜 님들이 물음표라고 하는 거예요? 저는 좋은 말 하면서 님들이랑 좋은 감정을 공유하고 싶은데 왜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죠? 저도 그 많고 많은 스트리머 중에 리사님을 찾아서 감동이, 아우 그쵸, 너무 고마워요. 응. 좋아하면 지는 것 같다고? 먼저 좋아하면 진다고 하는 사람들은 바보야. 우리가 언제 헤어질지 모르는데 만나 있는 순간만큼은 좋아한다고 해야 되지 않겠어?
리사야, 근데 진짜 대전 성심당이랑
님들도 할아버지가 되고 저도 할머니가 되겠죠. 그럼 그때 헤어질 거 아니에요. 따뜻했던 나날들을 그리워하겠죠.
리사야 뻑큐.
리사님 혹시 악마 혼혈한 평균 수명 몇 살인가요? 팔천 살이요. <laughs> 저는 사실 인간으로 치면 다섯 살이랍니다. 리사야, 무용이 손자 손녀도 아껴줘야 된다? 무용이 손자 손녀를 왜 낳아? 결혼하겠다는 거야 지금? 너 지금 순애의 약속을 저버린다는 거니? 그러면 애만 낳고 마음을 주지 마. 개쓰레기라고요? 아 그래? 음. 그럼 무용이들끼리 애 낳아. 그럼 내 봐줄게. 무슨 소리예요?
어장치는 뭐냐?
저희는 지금 사귀는 사이잖아요. <gasps> 말해버렸다. 야, 어떡해.